우리는 역사를 인간의 이야기로 배웁니다. 왕, 제국, 전쟁, 영웅들. 하지만 과학자들은 말합니다. 인류의 역사를 진짜 움직인 건 사람이 아니라 금속이었다고. 기원전 3000년 세상을 지배한 건 청동이었습니다. 하지만 청동은 귀한 주석이 필요했고 이를 가진 지역만이 권력을 가질 수 있었죠. 그러던 어느 날 사람들은 우연히 철을 발견합니다. 문제는 이 철이 너무 단단해 녹이 잘 슬고 다루기 어려웠다는 것. 하지만 누군가 고온 재련에 성공하는 순간 모든 것이 뒤바뀝니다. 철은 싸고 많고 튼튼했습니다. 그 결과 무기에서 농기구까지 문명의 바닥이 완전히 교체되어 철을 가진 나라가 세계 질서를 바꾸는 시대가 열렸죠. 흥미로운 건 재능, 지식, 전략보다 단 하나, 철을 얼마나 쓸 수 있느냐가 제국의 운명을 갈랐다는 사실입니다. 철이 늦게 전파된 지역은 문명 경쟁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었죠. 결국 역사를 움직인 건 영웅이 아니라 그 영웅이 손에 쥔 금속의 시대였습니다. 우리는 금과 은에 관심을 갖지만 실은 인류를 만든 건 가장 흔한 금속, 철이었습니다. 지식카페였습니다.